3, 2, 1, 출발! 전방주시, 전방주시, 전방주시.
2024년 진주 마라톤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다들 기다리셨던 해듀입니다. 차가운 아침 공기가 볼을 스치고 지나가는 쌀쌀한 날씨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달리기에 대한 열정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해듀는 이번 진주마라톤 10K를 엄마와 함께 동반주로 달릴 계획이었습니다. 엄마와 천천히 대화를 나누며 함께 웃으며 달리는 상상을 할 때마다 가슴이 설레었지요. 하지만 몇 주 전 에버랜드 서킷런에서 세운 기록이 그녀에게 새로운 목표를 안겨주었습니다.
And all this time without you, baby, I'm living in the past.
41분 30초. 해듀는 그 기록에 아쉬움을 느꼈고 자연스럽게 올해가 가기 전에 다시 한번 PB를 갱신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이런 열망은 결국 이번 진주 마라톤에서 제대로 달려보고 싶다는 결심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욕심은 그녀의 발걸음을 진지하게 만들었고 엄마와 함께 달리려던 계획에 작은 변화를 주게 되었습니다. 해듀는 자신의 기록에 도전하기로 마음을 굳히고 어머니는 어쩔 수 없이 혼자 달리시게 하였습니다. 어찌되었던 결승선을 향한 또 한 번의 새로운 도전, 이번 진주 마라톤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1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4초. 한 해를 마무리하는 해듀의 마지막 도전. 그녀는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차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대회가 열리는 이곳 진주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진주는 경남 서부의 중심지로 약 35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는 활기찬 도시입니다. 조선시대 진주대첩의 역사를 품고 있으며 남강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곳이지요. 진주는 역사와 자연의 조화가 돋보이는 도시입니다. 관광지로는 진주성, 촉석루, 그리고 오늘 달리고 있는 진양호가 있습니다. 진양호는 한국에서 손꼽히는 인공호수로 그 규모와 장엄한 풍경만으로도 보는 이를 압도합니다. 이곳에서는 러닝뿐만 아니라 낚시, 자전거 라이딩, 그리고 호수를 따라 펼쳐지는 드라이브까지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진양호는 한번 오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특별한 장소입니다.
진주의 마스코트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지요. 오랫동안 논개가 진주를 상징하는 역사적 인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만 최근에는 귀여운 외모의 캐릭터 하모가 등장하며 논개의 자리가 다소 묻힌 듯합니다. 강변을 달리다 보면 하모가 남강에서 헤엄치는 모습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이 겨울에 야외 수영을 즐길 정도라니 귀여운 외모 뒤에 숨겨진 깡도 보통이 아니지요. 진주 마라톤과 함께 진주의 매력을 느끼며 달려보는 것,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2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5초, 누적시간 8분 9초. 진주는 러너들에게 천국 같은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시 중앙의 남강을 따라 이어지는 조깅로는 전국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 조깅로는 진주시에서 심혈을 기울여 관리하는 시설로 처음부터 끝까지 신호등과 고저차가 없는 평탄한 길이라 초보자부터 숙련된 러너까지 모두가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그 거리는 풀코스를 훌쩍 넘는 길이로 이어져 있어 긴 훈련도 한 코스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주는 학교와 운동시설이 많아 훈련을 위한 트랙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도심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트랙은 러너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대도시처럼 인구 밀도가 높지 않아 트랙과 조깅로가 여유롭고 쾌적합니다. 러너들이 여럿이 함께 달려도 방해가 되지 않으며 주변 자연 풍경까지 더해져 달리는 내내 힐링을 선사합니다. 최근 서울 등 대도시에서는 러닝크루의 단체 달리기가 문제시되어 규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진주는 그와는 전혀 다른 세계입니다. 조용하고 여유로운 환경에서 마음껏 단체 러닝을 즐길 수 있어 이상적인 훈련 장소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진주는 단연코 달리기의 최고의 도시라고 생각됩니다. 진주에 오시면 남강 조깅로 한 바퀴로 풀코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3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7초, 누적시간 12분 16초. 진주에는 매년 두 번의 큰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봄에는 남강 마라톤이, 그리고 겨울에는 지금 달리고 있는 진주 마라톤이 개최됩니다. 진주 마라톤은 진양호와 남강댐 주위를 달리는 코스로 러너들 사이에서 아름다운 풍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호수와 댐 주변을 달린다는 의미에서 미니 춘천 마라톤이라고도 불리지요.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아쉬운 점도 많았습니다. 먼저 기념품. 작년까지의 진주 마라톤 대회에서는 진주 특산품인 장생도라지주가 기념품으로 제공되어 참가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이번에는 도라지 비누로 변경되었습니다. 도라지주의 특별함을 기대했던 중장년층 참가자들 사이에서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보다 가장 큰 문제는 대회장의 화장실 문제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 대회 시작 1시간 전에 도착했지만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줄을 섰다가 결국 1시간을 기다리고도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레이스 시작 전 1시간은 단순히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짐을 맡기고 워밍업을 하며 레이스를 준비해야 하는 대회를 참가하는 러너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귀중한 시간을 화장실 줄에서 허비하게 만든 주최 측의 준비 미흡은 저를 비롯한 많은 러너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대회 이후에도 이 문제에 대한 불만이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주최 측 관계자가 개선을 약속하기는커녕 참가자들의 지적에 오히려 감정적으로 대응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전체적으로 코스나 날씨 등은 만족스러웠지만 이러한 운영 미흡과 태도 문제로 아쉬움을 남깁니다. 화장실 문제와 관계자의 태도를 고려하여 대회 평점은 별 2개를 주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주 마라톤은 지역의 대표적인 행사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앞으로는 이런 문제들이 개선되어 더 많은 러너들에게 사랑받는 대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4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16초, 누적시간 17분 32초. 레이스는 이제 반환점을 향해 달려가는 치열한 경쟁의 장으로 변합니다. 4.2km 지점, 해듀는 현재 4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앞서가던 3위 이미경 선수를 발견하고 해듀는 페이스를 끌어올리며 격차를 좁혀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선수는 나란히 달리기 시작합니다. 속도를 높이는 해듀와 끝까지 버티며 밀리지 않으려는 이미경 선수. 1분 이상 이어진 치열한 공방 속에서 해듀가 한 발 한 발 힘을 더합니다. 결국 해듀가 이미경 선수를 제치며 3위 자리에 올라섭니다. 숨이 차오르지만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해듀의 의지는 더 강해집니다. 그녀는 이렇게 3위를 차지하며 레이스를 계속 이어갑니다.
4.9km 지점, 반환점을 앞둔 순간 반대편에서 1위 전수진 선수와 2위 전혜지 선수가 마주치며 지나갑니다.
멋있어, 화이팅!
현재 두 선수와 해듀 사이의 거리는 약 200m로 보입니다. 1위로 달리고 있는 전수진 선수는 철인 3종 강원 대표로 전국체전에 출전할 정도로 뛰어난 기량을 가진 실력자이며 2위 전혜진 선수 역시 여성 러너로서의 벽을 넘어 30분대 기록을 달성할 수 있는 손꼽히는 러너입니다. 두 선수는 지금의 해듀보다 몇 단계 위의 실력을 가진 러너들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 해듀는 언젠가는 그들도 따라잡고 말겠다는 새로운 다짐을 마음에 새깁니다. 짧은 순간 스쳐 지나간 두 선수의 모습은 해듀에게 단순한 경쟁자를 넘어 새로운 목표가 됩니다. 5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3초, 누적시간 21분 35초. 반환점을 돌아 출발했던 지점으로 향하는 해듀. 이제 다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레이스를 이어갑니다. 오늘 진주 마라톤에는 저와 해듀가 활동하는 러닝크루 NRNF도 대규모로 참여했습니다. NRNF는 약 140명의 멤버로 구성된 진주의 대표적인 러닝크루로 이번 대회에는 지역대회라는 특성 덕분에 무려 100명 가까운 멤버들이 함께했습니다. 대회장이 NRNF의 단체복으로 물들 만큼 뜨거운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망고옷이라고도 하죠. NRNF는 단순한 러닝 크루를 넘어 러너들에게 가족 같은 커뮤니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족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월요일과 목요일 저녁에는 정기런을 통해 함께 달리며 체력도 쌓고 서로 응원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 외에도 날씨와 상황에 따라 번개런이 매일같이 열리며 다양한 코스에서 즐겁게 달릴 기회를 제공합니다. 초보자부터 숙련된 러너까지 누구나 부담없이 함께할 수 있어 지역 내 러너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네.
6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4초, 누적시간 24분 39초. NRNF 크루원들의 많은 응원을 들으며 힘내서 달려가고 있는 해듀입니다. NRNF에 관심 있는 러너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NRNF를 검색하면 쉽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NRNF는 진주 지역 러닝 문화의 중심에서 앞으로도 러너들과 함께 새로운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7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11초, 누적 시간 28분 50초. 레이스 후반부에 접어들며 해듀는 숨이 가빠지지만 결코 멈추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다시 페이스를 잡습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해듀의 착용 아이템을 소개하려 했지만 지난번 에버랜드 서킷런 때와 동일한 장비라 이번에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오늘은 평소 훈련 후 사용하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러닝은 달리기뿐만 아니라 훈련 후 관리도 기록 향상에 중요한 요소죠. 해듀가 훈련 후 애용하는 제품은 바로 바르는 보스웰리아 X38입니다. 이 제품은 공개 특허로 등록된 통증 완화 화장품의 조성물로 개발되었습니다. 특허 내용을 보면 침투력이 좋아 통증 완화 효과가 뛰어나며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하는 점이 특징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운동 후 해당 부위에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바르면 됩니다. 이 제품은 협찬을 통해 소개하는 광고 콘텐츠입니다. 협찬받아 소개하는 거긴 하지만 제품이 좋은 것 같아 해듀와 망고는 물론 저도 매일 사용 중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포케어 솔루션을 먹고 있는데 보스웰리아 X38은 바르는 제품이다 보니 스포케어와 함께 사용해도 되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훈련과 관리까지 해듀와 함께하는 러닝 라이프, 바르는 보스웰리아 X38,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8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8초, 누적 시간 32분 58초. 다리가 천근만근처럼 무거워지고 숨은 가빠옵니다. 온몸의 근육이 한계를 외치며 멈추고 싶다고 신호를 보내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한 걸음씩 내딛습니다. 주변 러너들이 하나둘 페이스를 낮추며 숨을 고르지만 해듀는 결코 속도를 늦추지 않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수없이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여기까지 온 이유를 잊지 말자고. 그리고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기억하자고.
9km 돌파, 랩 페이스 킬로미터당 4분 13초, 누적시간 37분 11초.
1km.
이제 남은 거리는 단 1km. 하지만 이 마지막 구간이야말로 진정한 승부의 순간입니다. 해듀는 자신과의 싸움을 훌륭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심장은 고동치고 땀방울은 얼굴을 타고 흘러내리지만 그녀의 시선은 오직 결승선을 향합니다. 한계를 뛰어넘겠다는 집념, 자신을 믿고 끝까지 해내겠다는 의지가 해듀를 앞으로 밀어붙입니다. 결승선까지 남은 1km, 마지막 코너를 돌며 해듀는 스스로를 한 번 더 밀어붙입니다. 속도를 끌어올리려는 순간 다리의 통증도 숨이 막히는 고통도 이제는 그녀의 의지를 흔들지 못합니다. 이 순간 해듀를 지배하는 건 오직 끝까지 달리겠다는 단 하나의 의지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눈앞에 보이는 결승선. 해듀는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는 발걸음으로 모든 힘을 쥐어짜며 결승선을 향해 달려갑니다.
Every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 it's like the ocean. I'm drowning in every single wave. Yeah, without you, I've got no focus. I'm fighting to just get through the day. And I keep falling, falling, falling deeper in every single way.
내리막!
Yeah, I keep falling, falling, falling. Without you,
스퍼트, 스퍼트!
VO2 max, 러쉬!
보인다! 가자! 화이팅!
저 경도 내려가세요. 그러면서 호흡 조절하세요. 그러면서.
And all this time without you, baby, I'm
김혜주 선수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완주. 결과는 여성부 3등, 상금 10만원입니다. 공식 기록은 41분 50초.
PB 성공인가요?
자, 6001번 화이팅!
모르겠네요. 100m 길어가지고.
하지만 이번 대회의 코스가 120m 더 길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해듀는 시계 기록을 체크하고는 10km 기준으로 41분 26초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건 PB다. 누가 뭐래도 PB다. 라고 정신승리를 하며 대회장을 나섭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어쨌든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집니다. 비록 어머니를 혼자 달리게 하고 공식 기록 또한 아쉬움이 남을지 몰라도 그녀에게 이번 레이스는 새로운 한계를 넘는 도전이었네요. 오늘의 진주마라톤 10K로 2024년 해듀의 모든 레이스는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이번 대회는 해듀에게 새로운 기록과 도전의 의미를 선사했으며 자신과의 싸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도전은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다가올 2025년 더 많은 모험과 새로운 도전이 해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멀리, 더 높이, 그리고 더 단단해질 해듀의 발걸음을 기대해주세요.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여러분과 함께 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감이 어떻게 돼?
아, 목표 기록을 달성을 못해서 운동을 41분.
어, 그래? 몇 분 했는데, 오늘?
아, 근데 PB긴 PB인데 여기가 길어가지고 기록증에는 PB로 안 찍혔어요.
그럼 PB 아니야? 어, 아, 그렇군. 아쉽네.
아쉽. 소감을, 첫 마라톤 소감을 얘기해 주세요.
어?
첫 마라톤 소감.
아, 소감? 발소리가, 사람들 발소리 너무 커가지고, 엄마 <laughs> 순간 당황했어.
아, 그래?
어, 어.
무서웠어? <laughs> 어.
그런데, 어, 기록은 1시간 2분.
기록은요? 아, 잘했어.
<laughs> 매우 잘했어요.
<laughs> 대단한데?
연습할 때보다 훨씬 잘 뛰었어, 엄마.
그니까 연습도 한지 얼마 안 됐잖아.
어. 근데 사람들하고 같이 뛰니까 그 사람들 달리는 속도에 조금 up이 되잖아.
음. 맞아. 그치. 대회 효과가 있지.
효과가 있더라. 엄마가 대단해.
멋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알았어.
사진 찍어줄게. 아, 이거 내 보이게 어떡해. 얍. 얍.
지가 올라오는데 어떻게 뛰어주던데? 속도가 안 나더라고.
여기 반대쪽. 저희 대회장에서 찍지. <laughs> 국밥집에서.
어? 아, 대회장에서는 겨를이 없었다.